할렐루야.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설명절에 어머니께서 주신 새 옷을 입고 세배하러 다녔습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 본문은 서신의 글입니다. 성도 여러분, 새 사람으로 거듭난 자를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신랑이 사랑하는 신부를 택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거룩하게 하시고 영원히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마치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정성껏 단장하듯 새 사람으로 합당한 옷을 하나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은 정말 더러운 죄인들인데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거룩한 존재로 거듭날 뿐만 아니라 영원히 사랑하는 자녀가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열심히 선을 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불의를 행하고 세상 것을 가지고 다툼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그런 우리가 입어야 할 새 사람의 옷을 구체적으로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피차 용서하되, 새 사람의 합당한 옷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서의 옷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입니다. 의로운 옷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위로다 하더라. 계시록 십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분명한 것은 믿음으로 거듭난 우리는 더러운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들을 하나하나 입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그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어서는 안 될 뿐만 아니라 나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까지도 불쌍히 여기고 온유한 마음으로 오래 참아냄으로써 결국 사랑과 또 화해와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사랑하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품을 닮은 자로서 항상 온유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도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계의 자랑에 빠져 자기 이익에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적으로 세속적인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이러한 세속적인 모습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누구의 잘못도 용서해야 합니다. 그런데 보편적인 인간의 마음으로는 이렇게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다만 주님께서 나 같은 죄인도 그렇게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 배워서 다른 사람을 끝까지 용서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고 새 사람이 된 우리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여섯 가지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서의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고 그 이에 사랑의 띠를 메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랑에 매는 줄로 메어야 이 여섯 가지의 옷이 완전하게 되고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사랑이 없으면 이 여섯 가지 옷은 아무것도 아니고 아름다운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새로운 옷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의 평강이 그 마음을 다스립니다. 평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심을 믿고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가 이루어진 사람에게 오는 축복입니다. 이런 축복을 받는 자는 하나님께 감사할 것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바울은 십육 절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고 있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 시간에 말씀 듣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날마다 성경을 읽고 예배 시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같은데 변화되지 못하고 감사와 찬양의 생활도 승화되지 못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말씀이 지식이 되어 교만의 앞잡이 노릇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 말씀이 풍성하게 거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풍성하게 거한다는 것은 많은 성경 지식을 소유하고 있다는 뜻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실천한다는 뜻입니다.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그 안에 풍성하게 거하는 사람입니다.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뜻대로 사는 사람에게는 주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장로교 창시자 존 칼빈은 몸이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위장병에 불면증, 담석, 폐결핵 등 여러 가지 질병이 있는 것으로 학자들이 말합니다. 무슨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종교개혁을 합니다. 온갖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이 말씀을 믿었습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새 사람이 된 우리는 옛날과 더럽고 낡은 옷을 그대로 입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음속 깊이 우리는 간직하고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새 옷으로 갈아입고 선하고 거룩하게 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거듭난 우리는 더러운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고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새 사람으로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